열두 시인데 아직 자냐? 신생아야? 아, 오늘 지하철에 사람 개 많아.
뭐야? 무슨 날이야? 왜 이렇게 이뻐?
다른 땐 안 입었냐?
아니 저번 주랑 이번 주 계속 추리닝 입었잖아.
어차피 벗길 건데 뭘 꾸며.
그건 맞지.
오늘 날씨 완전 미쳤어. 사람들 다 뛰쳐나왔던데?
날씨 좋아서 이렇게 이쁘게 입고 왔구나. 간만에 밖에서 데이트라도 좀 할래?
그럴까? 밖에 어디?
한강, 남산.
한강! 갑자기 라면이랑 치맥이 좀 땡기긴 한다.
그러면 슬슬 좀 씻어야겠다. 아... 한강 가려면 돗자리랑 또 뭐 필요하지?
돈.
그건 맞지. 돈만 있으면 다 돼.
우리 작년에 산 돗자리 어딨어?
한강 어디다 둔 거 같은데.
클린백은? 나 상온 맥주 완전 극혐.
진짜 기억이 안 나. 내가 그걸 어디다 뒀지?
헐, 여의주구 주차장 들어가는 데만 한 시간이래.
황금 같은 주말을 길거리에서 다 버리게 생겼네.
씻고 돗자리 찾고 준비해서 나가는데 한 시간은 걸리겠지?
치킨도 두 시간은 걸릴걸?
라면 줄도 엄청 길 거야. 그냥 돗자리 찾으면 다음에 가자. 어딘가 있겠지.
날씨 좋은데. 아, 아쉬워. 그럼 자기 잠깐 카페라도 갔다 올까? 자기 커피 사러?
그래, 배달팁도 아낄 겸 나가서 사오자.
그러면 나도 좀 씻어야겠다.
근데 우리가 점심을 샌드위치로 때우면 샌드위치 파는데 커피도 같이 있으니까 배달로 시키자.
샌드위치? 우리 자기 비싸고 좋은 거 먹여야 되는데.
아, 털. 야, 너 어제 여기서 뭐 했어? 털이 왜 이렇게 많아? 아!
니 걸걸? 아, 너 왁싱했지?
뭐냐 너?
아, 봄이니까 털갈이 하나 보지.
어제 나 보내고 이 짓거리 한다고 늦게 잔 거야?
그거는 빨리 끝나. 오래 안 걸려.
여자친구 있는 놈이 그러고 싶냐?
그게 아니라 우리 요즘 너무 안 했잖아.
매직인데 나보고 어쩌라고.
아, 그러니까 언제 끝나냐고.
끝났는데?
끝났어?
응.
아, 끝났는데 왜 말을 안 해?
응? 오늘 보니까 끝났던데?
자기야, 오늘 이런 느낌?
뭐래? 기껏 꾸미고 왔더니.
자기야, 자기는 벗고 있을 때가 진짜 제일 예뻐. 진짜 완벽, 합격, 진심.
아, 몰라. 맨날 집에만 있으니까 삼 킬로그램 쪘잖아, 너 때문에.
오빠가 살 빼줄게.
근데 니 안 씻냐?
금방 씻고 올 테니까 준비하고 있어.
야, 우리 편해졌다고 막 안 씻고 방구투구 그런 건 진짜 하지 말자.
아, 왜, 아, 왜, 왜?
너 들었지? 어? 들었지?
아, 못 들었는데? 아, 못 들었어.
뭘 못 들었는데?
몰라? 못 들었대?
아, 들었잖아. 들어놓고 왜 못 들은 척해?
오늘 좋은 거 먹었나 봐? <laughs>
너도 껴.
지금?
너도 빨리 껴.
그, 그렇게 바로 준비가 안 되는데?
빨리 껴.
자기야, 오늘부터 우리 방구 트는 거야, 뭐야?
안 틀 거야.
알았어. 빡!
하지 마라.
빡빡빡빡빡!
하지 말라고 했다.
아니, 어떻게 이렇게 이쁜 얼굴에서 그런 소리가 나지? 빡! 아, 어, 아, 자기, 알았어, 알았어. 안 할게.
놔.
어, 자기가 방구 껴놓고 자기가 승질을 내요?
아, 놓으라고.
알았어, 알았어. 아, 진짜 안 할게. 냄새 하나도 안 할게. 아, 향기로. 아, 난 자기 귀여워서 그러지. 근데 그 정도면 싼 거 아니야?